여러분 광고 없고요, 협찬 없고요, 오직 내돈내산으로 이루어진 11월 몌월정산 바로 시작할게요. 여러분 제가 11월에 산 것들 중에서 잘 샀다고 생각하는 것부터 먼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짠! 비오브 블러셔입니다. 쓸 때마다 너무 예쁜데 한번 바르면서 보여드릴게요. 일부러 안 바르고 왔거든요. 아, 예쁘죠? 그러니까 이번 블러셔의 특징은 너무 채도가 쨍하지 않게 분위기 있어 보이게 그윽해 보이는 색감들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요즘 같은 계절에 쓰기 좋더라고요. 짠! 어때요? 은은하게 혈색이 올라온 게 너무 예쁘죠? 아까 블러셔를 하기 전에는 저의 다크서클이 도드라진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블러셔를 하니까 생기 있어 보이면서 이 안색이 좋아 보이는 느낌? 볼 안쪽에는 요거 좀 추가해볼까요? 이 정도만 가볍게 해주고요. 여러분 비오브 블러셔가 좋은 게 뭐냐면 색도 예쁘지만 모공을 깨끗하게 매끈하게 메꿔주다 보니까 이 피부를 더 깨끗하게 보이게 해주는 블러셔입니다. 이번에 하이라이터도 출시했는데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 이 영상 전에 메뉴를 올렸을 텐데 그때 발색이 되게 잘 잡혔는데 오늘은 좀 다른 거 써볼까요? 요거 한번 발라볼까요? 아, 여러분 이거는 크림 제형이에요. 그래가지고 브러쉬에 좀 픽업이 잘 되지 않긴 하는데 좀 잘 느껴지지 않죠? 요거 브러쉬 사용해가지고 도장 찍듯이 친 다음에 써볼게요. 오! 살짝 핑크빛이 올라왔네요. 그러면 젤리가 아닌 요거 한번 써볼게요. 이거를 눈썹 뼈에다가. 오, 광택 산다, 그죠? 와! 확실히 이 브러쉬는 이 윗단에 있는 아이들을 쓰고요. 이 밑에는 이 브러쉬나 퍼프를 쓰는 게 좋겠습니다. 와, 여기 광택 딱 올라오는 거 너무 예쁜데요? 웜 톤에게 좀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요, 다음으로 산 제품은요. 짠! 오드타입의 틴트를 샀습니다. 안녕과 도요 컬러를 샀는데요. 도요 컬러는 제가 또 재구매한 아이템이기도 한데요. 도요 진짜 너무 예뻐요. 근데 여러분 이 제품 단종되려나 봐요. 왜냐면 유통기한이 되게 짧아요. 재생산이 들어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색도 예쁘고 제형도 너무 예쁜데 단종이 되면은 케이스를 바꿔서 다시 내려나요? 케이스 다시 내주면 좋긴 하겠다. 왜냐면 브러쉬가 좀 쓰기 어려워요. 이거 제가 쇼츠로도 보여드렸는데 한번 카드 띄워드릴게요. 거기서 참고해 주셔도 좋고요. 이게 왜 좋으냐? 색도 예쁜데요. 시간이 살짝 지나면 그 탱글함이 갑자기 확 올라오면서 입술이 정말 너무너무 예뻐요. 그리고 살짝 착색도 있어요. 제가 오늘 쓴 거는 안녕을 입술 안쪽에 바르고 순수를 발라줬습니다. 살짝 채도는 빠지면서 부드러운 느낌 주는 걸 좋아해가지고 요즘에는 또 안녕이랑 순수를 잘 쓰고 있는데 너무 예쁘죠? 오드타입 절대 단종되지 말고 사라지지 말고 오래오래 함께 해줘요. 그리고 제가 잘 샀다고 생각하는 아이템은요, 바로 짠! 겔랑 파우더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 겔랑 파우더 메뉴에서 사용한 모습 보여드렸는데 그 영상 꼭 한번 봐주세요. 이게 왜 좋으냐 하면요, 딱 사용하잖아요. 그러면은 처음에는 그냥 일반 파우더인데 라는 느낌이 느껴진과 동시에 갑자기 피부에서 물방울이 하나씩 톡톡 터지는 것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크게 물이 터지는 느낌이 아니고요. 되게 섬세하게 이렇게 통통 촉 이런 느낌이 느껴져요. 파우더 가루 하나하나의 수분감을 잘 머금고 있구나라는 걸 느낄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걸 사용하면 한 번에 매트해지지 않아요. 서서히 천천히 블러 처리가 되거든요.
그러면 매님, 이 파우더를 여러 번 덧발라야 된다라는 뜻이 되는데 그럼 피부 텁텁해 보이지 않을까요?
안 텁텁해 보여요. 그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아니 파우더이기 때문에, 가루이기 때문에, 심지어 여러 번 쌓아야 되기 때문에 피부가 텁텁해 보여도 이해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텁텁해 보이지가 않고요. 그냥 피부가 보들보들한데 광을 너무 죽이지 않아서 진짜 좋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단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너무 비싸고요. 이렇게 pressed 타입입니다. 그래서 여기 덜어가지고 써야 되는데 양 조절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안에 구멍을 몇 개만 뚫어놨어요. 실링지 떼지 않고. 그래서 조금만 이렇게 덜어가지고 쓰는데 비싸고 사용하기 힘듦에도 불구하고 피부 표현을 너무 예쁘게 해줘가지고 그 단점을 이겨낸 장점이 정말 최고인 파우더입니다. 아, 그리고 이거 향도 좋아요. 진짜 고급스러운 백화점의 향기가 납니다. 추천드릴게요. 그리고요, 다음으로 제가 잘 샀다고 생각하는 제품은요, 짠! 나르카의 헤어 미스트입니다. 이렇게 분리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흔들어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pre-order 기간에 사가지고 1+1이어서 너무 좋았고 부드럽게 골고루 분사가 됩니다. 그래서 머리카락에 떡지지 않고요. 향도 좋아요. 그래서 잘 샀다고 생각하는 아이템으로 추천드릴게요. 잘 산 제품을 추천해드린 만큼 또 반대로 다소 아쉬운데 싶은 제품도 있단 말이죠. 빠르게 한번 소개를 해드리자면 fresh한 블러셔 예쁘거든요. 코랄 컬러를 샀어요. 근데 퍼프가 핑크로 물들여져 있는 거예요. 이 컬러를 딱 보는데 갑자기 옛날에 봤던 어차핑이 생각이 나는 거죠. 요즘 웬만한 틴트도 이렇게는 착색이 되지 않고 물들여지지가 않는데 블러셔에서 이렇게 된다고 하니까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좀 잘 안 쓰게 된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속눈썹인데요. 제가 이 제품을 어디 둔지 모르겠어요. 이게 왜 아쉽냐면요, 가닥 속눈썹이기 때문에 가닥가닥 집게를 이용해서 떼어내야 되거든요. 근데 그 떼어내는 과정에서 속눈썹이 빠져요. 눈 한 면을 다 붙이는데 속눈썹이 계속 빠져가지고 그날 화장 시간이 본의 아니게 엄청나게 늘어났다는 거. 디자인은 너무 예쁜데 속눈썹 대에 붙은 본드를 좀 약하게 하던지 아니면 속눈썹 대와 속눈썹이 좀 더 힘있게 잘 달라붙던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쉬웠던 거는 짠! 요거 네일 스프레이입니다. 여러분, 요거 이렇게 뿌리는 제품이거든요. 스프레이형. 제가 이거 인스타에서 누가 파는 걸 보고 샀는데 그분이 오랫동안 손톱을 물어뜯는 버릇이 있더라고요. 많이 일어나 있고 피딱지도 생기고 그런 분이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요걸 쓰게 되면서 피딱지가 일어나는 일은 줄어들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이유가 손톱을 강화해주기도 하고 무엇보다 이렇게 입에 닿았을 때 맛이 없으니까 손톱을 안 물어뜯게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손톱 물어뜯는 버릇은 없는데 버릇 아닌 버릇이 뭐냐면 손톱이 잘 부러지고요. 그 부러진 손톱을 더 깨끗하게 다듬고 싶어서 손톱을 더 손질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부러지면 그대로 두고 회복 기간을 가지는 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 부러졌을 때의 모양이 예쁘게 되지 않는 거를 보는 거를 못 견뎌요. 그래서 예쁘게 하겠다면 더 다듬는데 다듬다가 피 보고 막 손톱 엄청 짧아지고, 그러니까 물어뜯는 게 아니라 잘라버리니까 아무 효과 효능이 저에게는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이 손톱깎이가 맛이 없다고 저의 손톱을 안 자르는 게 아니잖아요. 이 제품은 제가 착각하고 산 제품이어가지고 다소 아쉽다라는 생각을 하며 이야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너뷰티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이번 제품들은 제가 재구매를 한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어떤 거냐면 먼저 첫 번째로 제가 최근에 다시 먹기 시작한 아이템인데요. 바로 짠! 에버콜라겐의 콜라겐 제품인데요. 제가 에버콜라겐을 한 2018년도부터 먹었고 5년 동안 먹다가 중간에 끊었어요. 그 이유가 비싸서인데요. 근데 최근에 홀리님이 에버콜라겐 마켓을 굉장히 저렴하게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때 18개월, 그러니까 1년하고 반년 동안 먹을 수 있는 양을 샀습니다. 근데 남편이랑 나눠 먹을 거니까 한 9개월 정도 먹을 수 있는 양을 샀는데요. 아, 진짜 너무 좋아요, 좋아. 사실 이너뷰티는 좀 장기전이고 사람마다 효과 효능이 다르게 나타날 수 있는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너뷰티를 할 때 기본 전제가 믿고 먹는다, 분명 나에게 효과가 있을 것이다 하는 기대감을 안고 먹는데요. 이런 마음가짐을 하고 이제 접근을 하면은 작은 효과도 크게 느껴져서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근데 이런 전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효과 효능이 확 눈에 띄는 그런 제품들이 있어요. 그것 중 하나가 에버콜라겐인데, 에버콜라겐에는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흡수율을 높였고요. 몸속 깊은 곳까지 전달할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다 보니까 저는 이걸 딱 먹는다? 속건조가 뭔지 모르겠고요. 손톱이 진짜 빨리 자라요. 피부 탄력이랑 주름에도 도움이 되는데 제가 before after 사진을 찍어 놓지 못해가지고 시원하게 보여드리기는 어렵지만 피부가 푸석푸석하고 건조하신 분, 피부 노화가 걱정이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산 제품은요, 짠! 호감수입니다. 우려서 먹는 티백인데요. 돼지감자, 호박, 옥수수, 작두콩, 우엉, 루이보스, 둥글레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붓기 관리에 좋은데요. 이거를 판매하시는 분들이 다이어트에 그렇게 좋다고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laughs> 다이어트보다는 그냥 맹물 먹기 싫어서 먹는 제품입니다. 저는 사실 붓기도 크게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사람마다 체질이라는 게 있어서 또 효과 효능이 저에게 덜 나타난 것일 수도 있을 텐데 맹물 먹기 싫어가지고 먹는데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잘 샀다고 생각한 아이템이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매일매일 먹고 있고 너무너무 좋아하는 아이템인데요. 바로 짠! 포뮬라인의 애사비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 제품을 처음 만난 게 시딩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브랜드에서 제품을 크리에이터들에게 먼저 보내줘요. 경험해보라고. 그래서 저도 한 박스를 받았는데 먹자마자 간편함에 제대로 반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출시일만 손꼽아 기다렸었는데, 아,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매거진 100호 이벤트 당첨되신 분들에게 제가 선물을 드리기도 했잖아요. 외식하거나 지인들 만날 때도 식사 전에 꼭 나눠주고 같이 나눠 먹고 이랬는데, 제가 최근에 18박스를 샀어요. 그 정도로 떨어지면 안 되는 그런 제품인데요. 여러분, 제가 애사비를 챙겨 먹는 이유는요, 혈당 관리보다는 사실 이너뷰티 항당화 관리를 위해서 먹는데요. 애사비를 먹으면요, 강력한 항산화로 인해서 당화 반응을 억제하고요, 당독소가 쌓이는 걸 좀 막아주는데요. 그래서 저는 애사비를 꼭 챙겨 먹고 있습니다. 근데 애사비를 한 가지만 먹는 게 아니라 좀 다양한 종류를 여러 가지 챙겨 먹고 있는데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 데니그라스 제품인데 이건 벌써 다 먹어가지고 또 한 통을 사야 됩니다. 이 제품 장점은요, 가성비가 가장 좋아요. 집에서 먹기 편하고요, 물에 이렇게 타서 먹는 제품인데 단점은 이렇게 유리병이어가지고 휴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휴대할 수 있는 액상 타입의 애사비가 필요해서 제가 먹는 제품은 짠! 페이퍼백의 애사비입니다. 이것도 예전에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거 말고도 제가 다른 포로 된 애사비를 먹었거든요. 근데 맛이 없고 뭐랄까 시지도 묽지도 않고 되게 포지션이 애매하더라고요. 근데 이 페이퍼백의 애사비는 휴대하기도 좋고요. 맛도 제가 먹었던 애사비 중에서 가장 맛있는 편에 속합니다. 맛있다라는 게 살짝 달기도 하다라는 말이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포뮬라인 애사비. 이 제품은 제가 앞에 보여드렸던 두 제품보다도 더 간편합니다. 왜냐면 물에 타먹는 게 아니고요. 그냥 식전에 톡톡 씹어 먹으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간편하거든요. 근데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것도 맛있어요. 그래서 살짝 달짝지근한데 이 달짝지근함이 되게 기분이 좋단 말이죠. 그래서 정말 정말 식전에 먹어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먹고 그 다음 먹는 음식의 맛이 좀 덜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 틈 두고 먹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요. 제가 타블렛 타입도 먹었었잖아요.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타블렛 타입은 요거 먹은 후로는 먹지 않아요. 왜냐면 타블렛을 먹은 이유는 딱 하나거든요. 간편함. 이것저것 따졌을 때는 포뮬라인 먹는 게 훨씬 낫더라고요. 그래서 타블렛 타입은 이제 먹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액상 타입, 포 타입, 그리고 이렇게 씹어먹는 타입까지 좀 상황에 맞게 골고루 챙겨 먹는 거를 저는 좋아하고 그렇게 먹었을 때가 더 효과 효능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기회가 되시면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추천하고 싶은 제품은요, 짠! 페이퍼백의 마이너스 T 프리미엄인데요. 여러분, 저는 마이너스 T가 런칭했을 때부터 먹기 시작해가지고 프리미엄으로 바뀌었을 때까지 지금까지도 잘 먹고 있는 아이템인데요. 이걸 먹은 이유는 붓기 관리를 위해서 먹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붓기 개선은 물론 뭐 체중 관리도 된다고 하는데 체중 관리도 모르겠고 디톡스 효과, 대사 촉진, 항산화, 면역력 강화에 좋은데요. 아, 혈당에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침 공복에 마셔도 혈당 스파이크가 일어나지 않는다고 해가지고 또 기분 좋게 잘 마시고 있습니다. 이거를 마실 때는 물에 희석해서 뭐 차갑게나 따뜻하게나 이렇게 마셔도 되는데 저는 원액 그대로 먹는 걸 좋아합니다. 하루에 한 포 정도 마시고 있고요. 붓기 관리하는데 좋아서 먹고 있는데 당 관리도 된다고 하니까 뭔가 이득 보면서 먹고 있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 제가 최근에 레몬즙을 마시기 시작을 했는데요. 저 뭐 되게 이것저것 많이 마시죠. 레몬이 항산화 관리에 좋기 때문에 피부 관리에도 좋고요. 막 에너지도 넘치고요. 면역력에도 좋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 레몬즙을 집에서 매일 짜먹기는 좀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즙으로 만들어진 제품을 먹는 게 좋은데 이 즙으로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되게 좋은 성분들, 유효 성분들이 파괴가 많이 된대요. 근데 제가 산 짠! 올가니카의 제품은 이 유효 성분 파괴를 최소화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되냐? 그러니까 레몬즙을 수입해가지고 만드는 곳도 있는데 레몬즙을 수입하지 않고요.
레몬 그 자체를 수입하거나 국산 레몬을 써서 가열하지 않고요. 고압력으로 살균 처리해서 이 비타민C가 파괴되지 않도록 딱 살아있게 해서 포로 만든 제품이래요. 그래서 냉동 보관을 해야 되는데 먹기 전에 꺼내놓고 한 3분 정도 지나면은 약간 슬러시처럼 사각사각 바뀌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에 타먹는데 어렵지 않아서 괜찮고, 레몬즙 먹은 분들의 후기를 보면은 피부가 좋아졌다라는 말이 진짜 많더라고요. 근데 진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항산화 관리잖아요, 이게. 그래서 레몬즙도 먹기 시작을 했는데요. 아, 여러분 이 제품 먹을 때 물의 양을 좀 늘려서 드세요. 제가 신 음식을 좋아해가지고 이거 원액 타고 물 조금만 타서 마셨는데 <laughs> 목이 타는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그 후로는 <laughs> 물의 양을 늘려서 마시고 있습니다. 이 점 꼭 참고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마시는 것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제가 아침에 공복에 호감수를 우려낸 물을 마십니다. 그리고 식전에 포뮬라인 애사비 먹고 식후에는 이렇게 물에 타먹는 애사비 마시고요. 아니면 레몬즙도 타서 마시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티는 언제든지 그냥 하루 한 포 정도 마시고 중간중간에 안 마신 게 있다 그러면 이렇게 타서 먹습니다. 다음은 라이프스타일과 패션 부분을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여러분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할 아이템은 짠! 보스비의 제품인데요. 아, 이 제품 제가 다른 곳에 둬가지고 지금 이렇게 이미지로 보여드릴 텐데, 제가 이 제품을 산 이유가 뒤꿈치 관리를 해주려고 샀거든요. 실리콘으로 되어 있고요. 뒤꿈치를 딱 감쌉니다. 워낙 뒤꿈치가 푸석푸석하다 보니까 그 푸석푸석함을 실리콘 같은 재질로 인해서 좀 더 이 뒤꿈치에 있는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뒤꿈치에 크림을 발랐을 때처럼 촉촉하게 유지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은 뒤꿈치가 말랑말랑한 느낌이 좋더라고요. 근데 좀 자주 쓰기는 어렵더라고요. 왜냐면 저의 뒤꿈치와의 크기가 안 맞아서 뒤꿈치에 딱 착용을 하면은 이 부분이 저의 발목을 계속 건드리고 자극을 주더라고요. 잘 쓰다가 아픈 후로는 잘 못 쓰고 있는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근데 진짜 아이디어는 좋은 것 같아요. 뒤꿈치 관리하고 싶은 분들은 한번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옷 사는 압축팩을 샀는데요. 여러분 제가 압축팩은 브랜드 제품을 정말 좋아하잖아요. 압축이 된다는 것은 사실 옷이 구겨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브랜드 제품을 이용할 때도 옷을 최대한 이렇게 얇게 얇게 폈단 말이죠. 근데 이 제품은 아예 이렇게 펴서 넣게 만들어진 제품이다 보니까 편리하겠는데 하고 썼는데 딱 1박 2일용이더라고요. 이렇게 겹겹이 두면은 압축이 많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출장이 많거나 1박 2일로 어디 가신다고 할 때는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겨울맞이 가방을 하나 샀는데 바로 짠! 미니뮤트의 가방을 샀습니다. 여러분 이 가방 너무 귀엽죠? 실제로 만져보면 되게 보들보들하고 강아지를 데리고 다니는 것 같은 느낌이 나는데요. 컬러도 너무 예쁘고 소재도 딱 겨울에 쓰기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코디를 하기도 했는데 귀여워가지고 추천드리고 싶고, 참고로 미니뮤트는 인스타 스토리에서 업로드 일정, 출시 일정들을 스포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미니뮤트 제품을 사고 싶은 분들은 인스타 팔로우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잘 샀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는데요. 바로 짠! 리본빗에서 산 머리띠와 헤어밴드입니다. 먼저 헤어밴드. 헤어밴드는 진짜 잘 샀어요. 제가 머리를 감고 잔 날, 그 다음 날에는 머리가 뭐 어떻게 해도 볼륨이 안 살고 좀 어떻게 손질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동네 다닐 때는 그냥 헤어밴드 이렇게 편하게 써가지고 머리는 감았지만 그래도 뭔가 스타일이 스타일을 무너지게 하지 않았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핑크 자수가 들어가고 벨벳 소재로 된 예쁜 헤어밴드를 사게 되었고요. 이 머리띠는 제가 집에 오면 머리를 확 묶고 있는다고 말씀드렸죠. 머리카락 떨어지는 게 싫어가지고. 그리고 머리띠도 하는데 머리띠를 하는 이유는 머리카락이 이렇게 얼굴에 달라붙는 게 싫어서 하는데 그 제가 집에서 쓰는 머리띠는 너무나 집용이다. <laughs> 밖에 하고 다니기에는 <laughs> 그래서 밖에서 하고 다니기도 좋은 머리띠 사고 싶어서 샀는데 이게 제 머리에는 좀 안 맞아요. 그러니까 안 맞는다는 게 뭐냐면은 이렇게 봤을 때는 괜찮아 보일 수 있어요. 근데 머리띠에 있는 빗살이 양 옆에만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만 잘 잡아주고 여기는 이렇게 붕붕 떠요. 이렇게 왔다 갔다 잘 해요. 그래서 이 머리띠는 나의 두상과는 퍼펙트하게 맞지 않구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패턴도 예쁘고 소재도 좋고 이 두께감도 마음에 드는데 머리띠로서의 <laughs> 역할, 고정을 해주지 못한다는 점이 좀 아쉽고요. 그리고 이 머리띠는 저의 추구미가 사실 있었는데 좀 헝클어지고 사랑스러운 그런 펌이 되어 있는 분들이 이 머리띠를 썼을 때 되게 내추럴한데도 사랑스럽고 예뻐 보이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펌이 먹지 않는 머리입니다. 평생 생머리로 살아야 되는데요. 그래서 저의 추구미와는 다르게 표현이 되지만 그래도 뭐 언젠가 잘 쓰고 다니겠지 하는 마음에 위로를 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환불도 되지 않고 어쨌든 샀기 때문에 저를 위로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요. 광고 없고요. 협찬 없고요. 오직 내돈내산으로 이루어진 11월 매월정산을 마무리해보려고 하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을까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중에서 여러분들 마음에 콕 이렇게 남는 제품이 있다면 어떤 건지 댓글로 많이 알려주세요. 여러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12월은 더 알차게 보내고 싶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영상 많이 촬영하고 편집하고 있거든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 건강하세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셔서 사랑해요!